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멍진윈이란 여성입니다. 제가 저장다슈에 있을 때 도서관에서 발견한 멍진윈의 회고를 정리해서 출간한 책이 있습니다. 그 책 제목이 마오쩌뚱 최후의 세월로 들어가다, 走进毛泽东的最后岁月 라는 제목의 책인데, 이 책에 마오쩌뚱이 죽기 전 마지막 일 년 사 개월여간 마오의 신변에서 멍진윈이 간호원 겸 생활비서의 역할을 하면서 지켜본 경험을 구술 회고를 한 걸 고진롱 이 작가가 정리해서 출간한 것이죠. 이 책에 기록된 내용이 마오쩌뚱의 말년의 생활을, 그리고 그 당시 중공 권력의 최고 핵심부 안에 노출되지 않았던 그런 분위기를 짐작하고 유추해 볼 수 있는 유익한 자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의 내용 중에 흥미있는 장면 중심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멍진윈은 천구백사십팔 년생이고요. 후베이성 우한 출생입니다. 자, 어린 시절부터 자태가 아름다웠고 키가 훤칠하게 크고 피부가 휘고 곱고 용모가 수려했고 맑은 두 눈은 마치 뭔가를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매력을 지닌 여성이었다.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십일 세 때에 공군 정치 가무단에 선발돼서 들어갑니다. 그 당시에 중공중앙당 간부들은 그들이 살고 있던 베이징의 중난하이에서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에 일주일에 두 번씩 무도회를 개최하고, 이 무도회의 고급 간부들의 춤 파트너 대상을 공군 정치 가무단의 단원 중에서 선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입단 단계부터 수차례 정치 심사를 거치고 정치적으로 교육시키면서 믿을 수 있고 규율이 엄하고 조직적으로 관리하는 이 여성들을 대상으로 선발 및 동원하기가 편리하다는 점도 고려되었겠죠. 멍진이 처음 중난하이 무도회에 간 게 열네 살 때였다고 합니다. 보통은 이십 대 정도의 단원들이 갔는데 가끔 단원들 중에 결혼이라던가 임신, 출산, 그리고 다른 공연 일정 등으로 공백이 생기게 되면은 견습시킨다는 명목으로 어린 단원들을 대신 참가시켰다고 합니다. 사실은 마오쩌둥이 어린 소녀들을 매우 좋아했다고 합니다. 멍진윈이 가무단 행정사무실로부터 이번 주말에 중난하이 무도회에 네가 참석해야 한다는 임무부여 통고를 받았을 때가 천구백육십삼 년 사월 어느 날이었다고 합니다. 일부 선배 언니 단원들이 민간인 복장 차림으로 어디에선가 보내온 승용차를 타고 외출했고 밤늦게 돌아오던 모습을 종종 보아왔었기 때문에 대략 눈치로 짐작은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감히 어디에 가서 무슨 임무를 수행하고 왔냐고 물어보지는 못했지만 대략 알고는 있었던 거죠. 그랬기에 그 통지를 받은 후에는 한편으로는 흥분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겁나기도 하고 그런 긴장된 상태로 토요일 오후가 되자 일찌감치 민간인 복장으로 갈아입고 칠, 팔 명의 문공단 선배 언니들과 같이 저녁 여섯 시경에 중난하이에서 보낸 지프차에 서로 나눠 타고 베이하이를 거쳐서 중난하이 북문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도장 안에 들어서니까 음악이 흐르고 있었고 직원 몇 사람이 바쁘게 움직이면서 차와 과자 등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일곱 시경 주더 총사령관이 먼저 왔고 이어서 류샤오치와 왕광메이 부부가 같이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이 시, 밤 열 시경에 마오쩌둥이 입장을 했다고 합니다. 돌연 음악이 중지되었고 무도회장 안에 테이블에 앉아 있었던 사람들도 모두 일어났고 무대 좌측 문 쪽에서 마오쩌둥이 걸어서 들어왔다고 합니다. 멍진윈도 서서 자신의 앞에 약 이 미터 앞으로 마오쩌둥이 지나가는 걸 보면서 머릿속이 멍해지는 것 같았다는 거죠. 아, 이 사람이 정말 내가 어린 시절부터 찬양과 노래를 부르던 그 마오 주석이란 말인가. 마오쩌둥이 소파에 앉은 후에 복무원이 가지고 온 하얀 물수건을 받아들고 문질러서 닦고 잠시 후에 악대가 춤곡을 연주하기 시작했고 자주 무도회에 참석했던 문공단원 여성 한 명이 마오쩌둥 앞으로 걸어가서 춤을 청하는 자세를 취하고 마오가 일어나서 그녀와 함께 이제 춤을 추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오쩌둥은 한편으로는 춤을 추면서 한편으로는 그 파트너 여성과 한담을 나누는 것 같았고 두 사람이 춤을 추면서 플로어를 몇 바퀴 돌고 마오의 소파 부근에 왔을 때 음악이 멈추고 마오도 춤을 멈추고 소파에 앉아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 거죠. 그리고 잠시 후에 악대의 연주가 다시 시작되던 그 순간에 멍진윈은 마오 주석이 미소를 지으면서 자신에게 눈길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알아챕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 그녀도 황급하게 답례로 웃음을 지어 보이면서 기민하게 마오 주석의 의도를 감지한 거죠. 그래서 황급히 일어나서 마오쩌둥 앞으로 가서 선배 언니가 좀 전에 했듯이 춤을 청하는 동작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마오쩌둥이 미소 지으면서 일어나서 멍진윈의 손을 잡고 그녀와 같이 홀 가운데로 걸어 들어가서 스텝을 밟기 시작하는데, 멍진윈은 이제 너무 긴장하고 당혹해서 허둥대는 동작을 이제 몇 번 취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마오쩌둥이 미소 띤 얼굴로 어린 동지 긴장 풀어, 스텝도 아주 좋구만, 이제 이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춤이 진행될수록 멍진윈도 마음이 점차 안정되었고 스텝도 점차 경쾌해지면서, 그러니까 마오쩌둥이 처음 보는 것 같구나 하니까 네, 오늘 처음 왔어요. 어, 그렇구나. 이름이 뭐지? 멍진윈입니다. 그러니까 오, 맹자 선생과 같은 성이군. 이름이 좋다. 비단진에 구름 윈을 더하니 꽃 화자를 더한 것보다 더 예쁘구나. 고향은 어디지? 후베이 우한입니다. 그러니까 오우, 후베이라. 내 고향 후난과 호수를 사이에 두고 이웃한 절반 동양이네. 그러니까 후난성과 후베이성을 남북으로 가르는 그 경계선이 동팅호라는 호수입니다. 그래서 호수의 남쪽에 있는 걸 호남성, 후난성, 호수의 북쪽에 있는 걸 호북성, 후베이성이라고 부르죠. 이렇게 경계선에 의해서 남쪽과 북쪽, 동쪽과 서쪽으로 나뉘어져서 불리는 성의 명칭이 황하를 경계로 남쪽에 있는 게 허난성, 그리고 북쪽에 있는 게 허베이성, 하북성이죠. 그 다음에 산동과 산서는 타이항산, 이 산을 경계로 동쪽에 있는 게 산동성, 서쪽에 있는 게 산서성이죠. 그래서 산동, 산시 이렇게 구분됩니다. 멍진윈이 이렇게 마오 주석을 알게 되었고, 이후부터는 멍진윈은 거의 매주 중난하이 무도회에 참석을 해서 그때마다 마오쩌둥과 함께 춤을 추었습니다. 마오쩌둥은 새로운 어린 소녀 대원들을 좋아했고 특히 멍진윈을 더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육 년 오월 문화대혁명이 시작되고 나서는 이 중난하이의 무도회 개최 횟수가 점차 줄었고 한 일 년쯤 후에는 결국 정지됩니다. 무도회에서 마오쩌둥과 중공당 고위 간부들의 파트너 역할을 하던 멍진윈과 그녀의 동료들의 당시 나이가 십팔 세에서 이십 세 정도였는데 혈기왕성할 때였기 때문에 대동란의 경류 속에 뛰어들어서 열렬하게 문화대혁명의 혁명과업을 완수한다 하는 작은 지도자 소장들이 됩니다. 그 당시에 공업은 따칭을 배우고 농업은 따자이를 배우고 라는 구호가 유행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공업은 따칭을 배우자 하는 게, 따칭이 헤이롱장성의 석유가 생산되는 도시인데 처음에 그 석유를 발굴할 때 헌신적으로 영웅적으로 노동한 노동자들을 본받자, 뭐 이제 그런 데서 유래한 것이고, 농업은 따자이에서 배우자 하는 거는 산시성의 따자이 그 촌에 인민공사 지도자였던 천영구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천영구이가 아주 열성적으로 해서 마오쩌둥의 눈에 든 거죠. 그래서 농업은 따자이를 배우자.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전국 인민은 해방군을 배우고 또한 해방군은 공군을 배우자. 그런 구호가 유행을 했다는 거죠. 왜 공군을 이렇게 강조했냐면 국민당, 그리고 일본, 그리고 조선전쟁 때 미군과의 전투에서도 항상 중공이 약세를 보이고 한이 맺혔던 게 공군력의 열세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공군력 증강에 중점을 두고 최우선적으로 이걸 중시했기 때문에 인민해방군 내에서도 공군이 그 발언권도 셌습니다. 그래서 린뱌오는 군대를 장악하려면 먼저 공군을 장악해야 한다고 여기고 자신의 측근인 우파시엔을 공군 총사령관에 임명했고, 그러면 이제 공군 총사령관 우파시엔은 린뱌오와 그의 부인인 예친에게 절대적인 충성을 보였죠. 문혁 발발 후에 인민해방군 내에서 위상이 높았던 이런 공군, 그리고 그 공군의 선정기구인 공군 문공단 내에서 문화혁명 혁명활동의 소장 노릇을 하는 멍진윈을 포함한 작은 지도자들의 소위 혁명활동을 주도하는 활약이 매우 활발했었겠죠. 당시에 이 공군 문공단 내의 조반파가 두 개의 파로 나눠져서 첨예하게 대립을 했다고 합니다. 그 두 개의 파 중에 하나는 명칭이 강골혁명조반단, 이하 줄여서 강골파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홍기혁명조반단, 홍기파라고 부르겠습니다. 가령 홍기파가 마오 주석께서 우리 홍기조반단을 지지한다고 말씀하셨다고 선전하면 상대편인 강골파는 마오 주석께서 홍기조반단은 흑기조반단이라 말씀하셨다라고 반박하는 성명을 내고 싸우고 하는 굉장히 유치하고 한심한 싸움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당사자들 패거리 간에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마오 주석이 우리를 어떻게 얘기했다, 니네를 어떻게 얘기했다. 그 영향은 엄청 센 거죠. 그런데 하루는 이 홍기파가 강골파 조반단 본부를 공격해서 간판을 부수고 사무실을 뒤집어 엎고 행패를 부리고 간 겁니다. 멍진위는 강골파 소속인데 당혹스럽고 참담해하는 강골파 소장 그 여성들에게 선배 언니들이 이렇게 귀띔을 했다고 합니다. 너희들은 중난하이 무도회에 간 적도 있고 마오 주석의 거실에까지도 갔었지 않았냐. 그런데 왜 지금이라도 마오 주석에게 가서 이런 사실들을 말씀드리지 않니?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멍진윈을 비롯한 강골파 소장 아가씨들이 우리가 과연 지금도 마오 주석을 만날 수 있을까? 하고 반신반의하면서도 아무튼 한번 시도해보자 결정을 하고 천구백육십칠 년 새해 초 어느 날 멍진윈하고 그리고 자주 중난하이 무도회에 같이 갔었던 네 명의 소장 아가씨들이 중난하이 서문에 도착합니다. 근무 중인 위병에게 우리는 마오 주석을 뵈러 왔습니다 하고 말을 하니까 이병이 뭐? 마오 주석을 뵙겠다고? 아니 그런 말을 그렇게 쉽게 하는 이 아가씨들은 도대체 뭐지? 이렇게 보는데 미모의 아가씨가 다섯 명이 눈이 부신 거죠. 눈이 부신 듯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아가씨들이 또 말을 하기를, 우리는 마오 주석께 중요한 상황을 보고하려고 합니다. 마오 주석도 우리를 알고 있습니다. 못 믿겠으면 아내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위병도 어쩔 수 없다는 듯이 전화를 해서 이런 상황을 보고하니까 십 분도 채 지나지 않아서 내부에서 주석께서 보겠다고 하신다. 안내해주라. 전갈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호원이 이 아가씨들 인솔해서 주석 접견실에 이제 들어간 거죠. 오랜만에 마오 주석 앞에 오긴 했지만은 이 마오 주석이 그 옛날에 무도회장에서 춤추고 격의 없이 한담을 나누고 그랬던 마오 주석과는 전혀 다르게 느껴졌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인사는 해야죠. 그래서 주석 안녕하세요 하고 이제 인사를 하니까 오랜만이구나. 너희들 모두 공군의 작은 동지들이네. 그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 별명을 또 다 기억하고 불렀다는 겁니다. 너는 작은 걸상, 너는 밭의 바가지, 너는 나의 절반 동향 샤오멍, 맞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맞아요. 뭐 주석 기억력 정말 좋으시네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 문공단 내에 문화대혁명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제 한 그 소장 처녀가 대담하게 이제 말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오쩌둥이 어, 문화대혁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날 찾아왔다. 어, 좋아. 그럼 이야기해봐. 귀엽다는 듯이 얘기를 했겠죠. 우리 문공단 내의 계급투쟁은 너무 복잡해요. 우리 단내에 홍기 조반단이란 반동 조직이 있는데 실제로는 흑기 조반단입니다. 그 안에 적지 않은 지주 자본가의 자녀들이 있어요. 그러자 또 다른 아가씨가 그들이 우리 혁명파를 탄압했어요. 그들은 홍기를 들고 홍기를 반대하고 있어요. 그들은 혁명파를 반혁명파로 매도합니다. 일러주듯이 얘기를 하는 거죠. 아가씨들의 말이 계속 이어졌고 갈수록 흥분하고 격정적으로 이야기하면서 심지어는 막 눈물까지 흘리면서 이야기하는 이제 아가씨들도 있고 하니까 마오쩌둥이 듣고 있다가 담배 한 개비 집어들고 불을 붙이고 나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보기에 너희들 단 안에 나쁜 사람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다. 너희들 보기에도 그렇지 않나. 다 함께 단결해야 되지 않겠나. 자네들 작은 동지들 혁명 열정이 대단해. 자네들 공군의 일은 예친 동지를 찾아가서 의논하면 될 거야 하면서 백지를 한 장 꺼내서 그 위에 연필로 다섯 이 처녀의 이름을 쓰고 한 사람 한 사람 대조하면서 사람 수를 확인하고 그 이름 밑에 딱 세 글자를 썼다고 합니다. 자오 예친, 예친을 찾아가라. 그리고 그 밑에 자기 이름조차도 쓰지 않았답니다. 그럴 필요조차 없다고 여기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쪽지를 전달받은 예친은 마치 보물을 얻은 것처럼 기뻐했다고 합니다. 이 메모 쪽지의 위력이 대단한 거죠. 마오 주석의 친필입니다. 게다가 구체적인 지시 내용이 아예 없어요. 그리고 범위도 없고, 그렇다면은 이게 마오 주석의 뜻이다 하면서 이 메모를 들이대면서 할 수 있는 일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너 감히 마오 주석의 뜻을 위배하겠다는 거냐 하면서 협박하면 못할 일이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예친이 징시빈관 내의 한 회의실에서 다섯 명의 공군 문공단 소장들을 만납니다. 그러면서 이후에 무슨 일이 있으면 직접 나를 찾아오면 된다. 그런데 돌아간 후에 누구에게도 여러분이 이곳에 왔었던 일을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기밀 보안 사항이다. 그렇지 않으면 나쁜 사람들에게 악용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제 이때부터 공군 정치문공단과 공군에 대한 예친의 영향력이 더욱 강하고 직접적으로 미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다섯 처녀 중에서도 멍진인은 특히 더 단순하고 순진했습니다. 그러니까 문공단으로 돌아간 바로 그날 저녁에 멍진인은 자기 오빠를 만나서 동료 소장들과 같이 예친을 만나고 온 그 사실을 그대로 말을 해줍니다. 이 멍진인의 오빠도 공군 정치 문공단의 무도대원이자 안무가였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서로 멍진인은 강골파, 오빠는 홍기파, 이렇게 파가 달랐지만은 남매 간의 정은 서로 유지하고 있었던 거죠. 멍진인이 하고 싶었던 말은, 봐라 오빠, 예친 주임도 이렇게 우리를 지지한다. 그러니 오빠도 생각을 다시 잘 해보고 우리 파로 와라. 오빠도 위험할 것 같다. 이런 말을 했겠죠. 그리고 멍진인의 오빠는 여동생의 말을 홍기 조반단의 동료에게 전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절대 비밀로 하라고 얘기했지만 이 말은 결국 절대로 비밀이 될 수 없는 비밀이 돼서 문공단 내에 아래, 위, 안과 밖으로 빠르게 전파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후에 멍진인의 소장 선배 언니들이 멍진인을 불러낸 후에 예친 주임이 비밀로 하라고 했는데 너는 왜 우리와 다른 홍기파 네 오빠에게 모든 걸 다 말한 거냐? 멍진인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했지만은 이후 멍진인은 자기 파벌, 그러니까 강골파 내에서 완전히 왕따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멍진인은 갈수록 홍기파이긴 하지만 오빠에게 의지하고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공군 총사령관 문공단의 주요 간부 중에 중난하이에 자주 춤추러 가는 여성 단원들 중 몇 명을 불러 모아서 그녀들에게 그곳에서 보고 들은 마오쩌둥 관련 상황을 상세하게 보고하도록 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마오 주석이 무슨 말을 했는지, 좋아하는 노래, 연극은 무엇인지, 건강 상태는 어떤지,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 등 기억나는 건 모두 보고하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요구하는 이유는 마오 주석의 사상 생활 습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이고, 그래야 더욱 주석을 위해 더 좋은 프로그램을 조직하고 더욱 잘 복무하면서 혁명사업을 추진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멍진인을 포함해서 그녀들은 마오 주석과 함께 지낸 경험과 듣고 본 이야기들을 최대한 기억을 되살려서 전달하고 또 기록해서 제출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출된 기록들은 공군 참모총장 우파시엔을 통해서 예친과 린뱌오에게 보고됐고, 이러한 사실들이 천구백칠십일 년 구일삼 사건 이후에 그 전모가 밝혀졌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말 어느 날 멍진윈이 이런 사실을 자기 오빠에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멍진윈의 오빠는 주석의 신상에 관한 일을 정탐한 이러한 행위는 매우 엄중하고 심상치 않은 문제라 생각하고 필히 상부와 마오 주석에게 이 일을 알려야 한다고 생각하고 행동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기록한 자료를 두 부 작성해서 한 부는 자신의 방안 침대 및 상자 안에 넣어 보관하고 또 한 부는 비밀리에 칭화대학 홍위병 두목인 콰이따푸에게 전달합니다. 콰이따푸는 이 자료를 마오쩌둥의 부인인 장칭에게 전달합니다. 멍진윈의 오빠는 그 자료를 장칭에게 전달하면 그것이 곧 마오쩌둥에게 전달될 것으로 여겼는데 그의 예상과는 정반대로 장칭은 이 자료를 예친에게 전달했습니다. 멍진윈의 오빠로서는 정말 상상조차도 못한 일이죠. 그래서 이 배후에는 또 어떤 배경이 있냐면은 문화대혁명 초기에 장칭과 예친은 서로 전략적으로 결탁하고 동맹관계를 맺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의 원수는 바로 나의 원수이다 하는 말로 표현될 정도로 결속이 굳은 동맹관계를 맺었는데 이걸 전달받은 예친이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시급히 조치를 취해서 그로부터 약 한 달쯤 후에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어느 날 밤에 멍진윈의 오빠 집이 수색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상자 안에 숨겨둔 고발 자료를 그 수색하는 사람들이 찾아내고 그 다음날 새벽에 멍진윈의 오빠는 군중대회에 끌려가서 위대한 영수 마오쩌둥에 반대했다는 죄명을 덮어씌고 비판을 받습니다. 다시 그해 봄 어느 날 저녁에 문공단 여성 간부가 멍진윈의 숙소로 와서 엄숙한 표정으로 사령관께서 너를 찾는다. 일단 단부로 가자 하고 멍진윈을 총단부 사무실에 데리고 가서 그곳에 들어서자 뜻밖의 이제 그곳에 공군 보위부 보위 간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체포증을 제시하면서 너는 위대한 영수 마오 주석을 반대했으므로 체포한다. 그러니까 멍진윈이 멍한 상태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서 있으니까 멍진윈을 데리고 온 그 여성 간부가 멍진윈의 양쪽 귀와 뺨을 혹독하게 수차례 때리면서 멍진윈, 너의 반동은 최악이다. 마오 주석에게 반대한 너의 죄는 백 번 죽어 마땅하다. 마오 주석에게 반대한 죄가 그냥 정해진 겁니다. 모자를 씌우면 쓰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멍진윈은 지프차에 실려서 감옥으로 옮겨졌고 수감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삼십이 회에서는 이렇게 감옥에 수감된 멍진윈이 구일삼 사건이 발생한 이후 석방되고 베이징 중난하이로 가서 마오의 생활비서 및 간호사로 근무하게 되면서 마오쩌둥이 사망할 때까지 신변에서 지켜본 마오쩌둥의 인생 최후의 일상생활과 사건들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